네, 안녕하세요. 9시개미입니다. 네, 어제는 뭐 파멸적으로 멸망했다가 오늘 마음을 한번 열심히 잡아보면서 거래를 했습니다. 오늘도 뭐 조금씩 먹다가 7.85%까지 많은 수익을 봤었어요. 이때가 아마 9시 한 6분쯤, 좀 잘 풀릴 때 한 9시 6분쯤 멈추면 가장 최상인 것 같아요. 요즘 하는 거 보면 뭐 길어야 9시 20분 이때쯤. 일단은 뭐 거기서 이제 또 그 다음에 조금 손실을 보고 나서 손절을 못 쳐가지고 괜히 또 기도 메타로 버텨버려 가지고 마이너스 6%까지 떨어졌다가 정말 어떻게 꾸역꾸역 꾸역꾸역 이제 수익으로 했습니다. 사실 여기 한 4% 먹었을 때 시점까지도 아, 그만할까 했는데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먹고 마무리 지었습니다. 이 정도만 해도 마이너스 6에서 플러스 6%까지 온 거기 때문에 잘했다고 생각을 하고 일단 한번 볼게요. 오늘 뭐 정다운 갑자기 뭐 오르길래 가볍게 먹고 빠졌는데 여기서 1.7% 정도 먹었고, 한전사는 오늘 원전 쪽 대장주이죠. 원전 쪽 대장주인데 뭐 강한 흐름 보이고 약간 눌릴 때 팔고 또 눌릴 때 팔고 하면서 먹었습니다. 사실 뭐 여기 큰 데에서 못 들어갔어요. 조금 쏟아낼까 무서워가지고 어제 안 좋은 기억이 <laughs> 오늘 거래에 영향을 많이 줬네요. 예, 비덴트도 뭐 조금만 먹고 빠졌고요. NHN벅스에서 사실 좀 위험했습니다. 여기에서 좀 고점을 샀어가지고 그리고 여기서 이미 손실을 본 시점이었었던 걸로 기억을 해요. 그래가지고 여기에서 좀 비중을 아, 여기 뚫는다, 이거 뚫고 올라간다 해가지고 비중을 두 번을 실어버렸습니다. 이게 뭐 손실을 안 봤으면 비중 하나만 가지고 기다렸다가 뭐 올라가는 걸 기대했겠지만 순간 약간 뇌동성으로 두 번을 실어버렸어요. 그래서 여기 버티는데 정말 힘들었습니다. 비중을 실어버렸었기 때문에 되게 힘들었고, 다행히도 여기에서 이제 수익을 보고 또 매수 매도 해가지고 살아남고요. 일진파워가 마지막에 조금 도와줬어요. 이제 한전 산업이 좀 너무 무겁다 보니까 조금만 먹고 나와야겠다 했는데 한 번 더 이제 VI를 향해서 강한 흐름을 보여주길래 좀 사서 팔고, 그다음에 여기서도 한 번 더 먹었습니다. 여기 한 번 더 줄까 하는 약간 불안한 감이 있었는데 여기를 주더라고요. 예, 감사한 마음에 먹고 나왔고요. 2월도 오늘 뭐 지금 이 차트가 이래서 그렇지 뭐 아까 차트 봤을 때 이랬었어요. 예, 이런 차트여가지고 되게 무서워가지고 안 들어갔었다가, 예, 여기 급락 나오는 거 보고 여기만 먹고 빠지는데 한 번 더 치고 올라가길래 좀 더 먹는 걸로 했습니다. 타이밍이 어떻게 잘 맞아가지고 그렇지, 만일에 이걸 먼저 계속 보면서 아 이거 먹어야지라는 생각했으면, 예, 여기서나 여기서 물렸을 겁니다. 다행히도 살아남고요. 이 하이스틸 이때 엄청난 손실을 봤어요. 정말 하면 안 되는 행동을 이렇게 남겨둠으로써 다음부터는 이런 현상이 안 일어나도록 좀 더 다시 또 되새김질하는 날이 되기를 바랍니다. 이 피레침을 보고 여기서 들어갔다 산 다음에도 현실을 부정하고 싶었었습니다. 부정하고 싶었고, 여기서 사서 여기 팔았을 때 여기서 빨리 손실을 인정을 했어야 되는데, 또 희망회로 돌아갔죠. 희망회로가 뭐 돌아가다 못해 아주 폭발을 했어요. 그래서 결과적으로 아주 멸망을 했습니다. 이때 뭐 오늘 뭐 수익 번 거 다 날려먹고 마이너스까지 떨어졌던 걸로 기억을 해요. 안랩은 뭐 오늘 초반에 강한 힘을 보여줘서 조금 먹었고요. 그 다음에 하락세 때 여기는 뭐 거의 수익을 안 봤어요. 그냥 뭐 거의 조금 먹고 그냥 도망쳤고요. 여기 뭐 강한 뭐 낙폭과대, 이건 대놓고 낙폭과대여서 여기에서 사서 팔았는데 타이밍 좀만 빨랐으면 좀 위험할 뻔했습니다. 예, 약간 저 부분은 운이 좋았다 생각을 합니다. 한국전자 인증이 여기를 못 먹었는데 여기를 먹은 것만 해도 감사하게 느껴지고요. 오늘도 약간 좀 줄다리기를 좀 타이밍을 잘 잡아서 겨우 살아남았다 생각을 합니다. 예, 인성정보는 뭐 손절치고 나왔는데 뭐 큰 손실까지는 아니고 조금 아쉽게 손절을 치고 나왔고요. 뭐 거의 본전치기였으니까 보성파워텍 오늘 진짜 반성을 많이 해야 됩니다. 이걸 보고 정말 여기에서 봤을 때 기준으로 봐도 좀 위험했어요. 여기서 사고 여기서 팔았으면 뭐 그런가 보라도 하는데, 희망회로 돌렸죠 결국. 저건 좀 반성을 좀 많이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범양건영은 약간 의외였어요. 여기가 뚫고 가는 게 사실 뭐 이런 페이크야 뭐 자주 있었던 거긴 하는데, 여기 산 다음에 여기서 한번 팔고 다시 생각을 할까라는 생각은 분명히 들었었지만, 여기가 지금 일봉상에서 이제 좀 더 치고 간 다음에 좀 꺼질 것 같은, 여기 확인하고 좀 떨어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했는데 뭐 잘못된 생각이었고, 그래서 팔지 못한 것 때문에 다시 또 좀 더 물을 탄 게 잘못된 행동으로 됐었습니다. 중앙에너지도 뭐 아침에 강했을 때만 먹었고요. 중앙에너지가 전체적으로 차트가 그렇게 이쁘게 나오는 편이 아니어가지고 먹을 수 있을 때 빨리 먹고 빠지는 게 저는 제일 좋더라고요. 이렇게 해가지고 뭐 거의 6% 가까운 수익을 보고 마무리 짓는 거에 감사함을 느끼고요. 뭐 어저께 뭐 손실을 본 게 얼만데 뭐 6%가 되겠냐 생각을 하는 순간 망하기 때문에 여기까지 해서 도망가겠습니다. 좀 최근에 몇 번 손실 본 날을 제외하고 수익을 계속 봤을 때 생각을 해보면 좀 약간은 두려움을 느끼고, 아, 이 정도에서 그냥 조금 그만 먹을까, 먹더라도 한 번만 더 이면 감사하고 아니면 말자, 이렇게 해서 좀 조심성이 있었을 때 적더라도 계속 꾸준한 수익을 봤는데, 최근에 조금 욕심을 내면서 욕심 내는 게 습관이 들어버렸어요. 최근 며칠 보면. 그래서 손실을 뭐 보고 그리고 뇌동매매로 빠지면서 망했던 케이스인데요. 이제 다시 마음을 잡고 천천히 다시 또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